뭐 이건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아,
그치, 아, 그치, 그건 맞지. 지금 어쨌든
평소에요? 학교 다닐 때요? 저는 지극히 생머리를 좋아하는 편이라 저는 학교 다닐 때는 생머리 하고 다니고 그러면은 한다. 매일을 위해서라면 매일매일이 행복하게끔 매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난생 처음 귀에다 뭘 붙여봤습니다. 이 옷을 입고요? 이 옷 입고 이 모자까지요? 학교를 안 갈 것 같은데요. 아, 그래도 마루롱
이번에 온라인 판매에서 어느 정도
열리라는 마루롱 따봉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아, 간지러워. 경남 진주네요. 이마트만을 위한 금실 장목반 13명. 정말 네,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잘 먹는 딸기맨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화보 촬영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그 빨리 보고 싶다. 웃고 계시죠? 살짝 약간 위험한 티. 조금 싹 들어올리면 바로 살이 보입니다.
안 보고도 따르네? 아리스타? 아리스타.
무심한 듯 시크하게 따르고 있어.
3월에 나오는 저희 보그 또 열심히 찍고 많은 분들이 또 도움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또 그런 거에 생각하면 열심히 안 할 수가 없죠. 맛있는 딸기도 먹고 맛있는 빵도 먹고. 저는 이제 옷 갈아입으러 가야 되겠죠. 안녕히 계세요. 아이.